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.
아, 제가 할게요.
알았어. 이거 봐봐.
봤어요?
와, 야. 안녕하세요.
저 마음에 드는데 잡아서 쓰세요, 이제. 미리 마음의 준비 좀 하시고.
아, 사장님 설명 좀 제대로 좀 해드려요, 그거.
아, 네가 좀 해줘, 그거.
아니,
뭐해? 아니, 쟤 토치가 이상한 거 아니야?
아니, 왜 이래.
민박집 망할 것 같아요.
와! 아! 아!
오늘만 이거 우리
아니야, 예은 씨 타협하지 마. 장작 태워가지고 저 고기 구워 먹으면 되지.
고기 잘 구워?
뭐 그냥 나쁘지 않은 정도?
응.
밑에다가 김치 굽자, 가운데다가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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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, 예, 기다려. 김치까지.
김치 하나 더.
김치까지.
우리 다 먹고 있잖아요.
와, 예은이가 옳았다.
<laughs> 내가 옳았어.